근데 형 머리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머리 엄청 많이 길었는데?
왜? 기를 거야. 락커처럼.
이제 옆세로의 머리가 아닌데?
아, 이제 다른 머리 해야지 또.
그러면 제가 잘라드릴게요.
어? 아, 싫어. 머리 갖고 장난치지 마. 나 머리 갖고 장난 안 치기로 했어.
지금 심경이 어떠신가요?
우울하지. 어? 우울하지.
형 이렇게 자르는 거 어때? 어?
이렇게? 싹? 어?
네, 옆에.
이거 그렇게는 나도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 혼자?
아니요, 장난이고 내 실력 한번 믿어봐.
어. 알았어.
자, 좀 짧게 짧게.
써봤지?
아, 써봤어요. 저 내가 군대에서 아, 깍새는 아닌데 2년 동안 깍새는 아니에요.
깍새야? 아니라고? <laughs>
아니 2년 동안 근데 내가 머리를 잘랐어. 근데 다른 부대 간부들도 다 나한테 잘랐거든.
그래?
자, 옆머리를 좀 깔끔하게 내가 오늘 자를 거야.
알았어. 그거 할 거 아니지?
뭐야?
이게 자르다가 아, 형 그냥 아저씨 컷 해야 되겠어요. 원빈 아저씨처럼 다 밀어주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다.
고속도로 이렇게 내고.
자르다가 형 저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아. <laughs> 자, 그러면 내가 한번 잘라볼게요. 이제 간다. 내 실력을 보여줄게.
오.
자,
아니, 신문지를 하고 있는데 손으로만 다 떨어지는 건 뭐야? 그럼 이거 왜 했어, 신문지? 맞아?
다 했다. <laughs> 다 했다. 다 했어요.
이건 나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는.
<laughs> 자,
끝났나요?
내가 동네 바보형 섭외했어.
이게 뭐가 달라? 아까 냄비 씌우고 깎은 거랑.
이거 진짜 다 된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장난이고 이제 여기를 다듬어야 돼. 그 빨래집게 없죠 혹시?
아니, 없지.
그거 분무기 있나?
없지.
잠깐만요. 입에 물 좀 머금고 좀 뿌릴게요. <laughs> 아니 머리에 지금 물기가 없어갖고는.
머리끄댕이 잡는 것 같은데 그냥?
<laughs> 아니 평소 감정이.
어? 하고 싶은 거 하는 것 같은데 평상시에 하고 싶은 거?
아니 이제 이 3mm 캡을 떼고
어?
아.
뗀다고?
떼야죠. 나 진짜 이발했다니까. 쫄 거 없어요.
땀난다. 땀나.
땀 닦을 시간 줄게요.
땀나.
보자.
뭘?
아, 좋아 좋아.
오, 좀 멋있는데요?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오!
수연아, 지금 혹시 잘 안 되고 있으면 카메라 내리고 카톡 하나 보내봐봐.
네? 네. 네. 아니에요. 근데 진짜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다고?
네.
그럼 그동안 다녔던 원장님과 그 길거리 20년 경력이신 분들이 다 뭐가 돼?
제가 사실 비웃고 있었어요.
너 그러면 안 된다. 어?
어떤 거야?
다 자른 다음에 아, 형 두상이 왜 이렇게 생겨갖고 안 되는데요?
<laughs> 두상이 아니라 면상.
이러면 안 된다.
<laughs>
면상 차이야?
수연아, 잘 되고 있지?
네. 아니, 생각보다 뭔가 잘하세요.
진짜 뻥 안 치고. 아니, 나 진짜 나 한 5년 했어. 나 사실 정식적으로 배운 적은 없는데 나 혼자 한 5년 잘랐어.
음. 네.
수연아, 여기 손 보여?
네.
머리 <laughs>
<laughs> 뭐야, 주먹이었나요?
아, 근데 뭔가 소리는 비슷해.
네.
바버샵이나 이런 데 가도 저렇게 빗에 이렇게 해주잖아, 클리퍼를.
아.
안돼, 나 진짜 내 자랑인데 타부대에서 진짜 나한테 머리 깎으러 엄청 많이 왔었어.
응. 왜 그랬을까?
휴가 컷이라고 휴가 간 사람들 다 나한테 왔어.
어.
오.
나 지금 군머리 해주는 거잖아.
맞아요.
군인머리. <laughs>
왜?
그 눈빛 뭐예요?
확실해? 선생님 윗머리도 자르실 건가요?
윗머리는 생각해 볼게요.
윗머리는 냅둬라.
아니, 근데 진짜 안 망하고 있어요.
너 그렇게 사회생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사회생활이 아니라 진짜. 이거 레알.
형 근데 <laughs> 돌격대장 머리 같아.
꼬마 씨 군머리인 줄 알았어 이 새끼.
<laughs> 돌격. 앞으로 돌격.
군대머리 자를 줄 알았어.
앞으로 돌격. 잠깐만.
아, 멋있다.
그냥 한국에 있는 전형적인 스포츠 머리인데. <laughs>
근데 뭔가 되게 잘 잘랐어요. 잘 잘랐는데 스포츠 머리야.
아, 있어봐. <laughs> 아, 있어봐.
가위는 왜요?
가위가 없잖아. <laughs> 이거라도 써야지.
그 어저께 내가 봉지 찢을 때 썼던
아, 일단은 이거는 왁스를 바르면 이쁜 얼굴, 이쁜 머리인데.
이쁜 얼굴.
<laughs> 얼굴에 발라야 돼 왁스?
<laughs> 네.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라고?
<laughs> 일단 내 기준 오케이. 자.
어?
아, 있어봐요 좀. 아, 이 가위 안 드네.
가위 탓을 한다고?
아씨, 근데 손가락 자를 것 같아서 무서워서 못하겠다. 아, 가위가 안 잘려. <laughs> 있어봐. 아, 나 답답해 죽을 것 같아 지금.
<laughs> 아니,
나보다 답답할까? 어?
잠깐만요. 다시 간다.
어딜?
옆머리.
그만 가.
가자! 돌격대장. <laughs>
뭔가 섬세해. 어? 그거 알지, 소연아? 이쯤 되면 그냥 칭찬하는 게 나은 거.
네.
<laughs> 어? 이쯤 되면 다른 수 없으니까 잘하는 것 같아. 어? 전문가 같은데? 제발.
남자들이 가장 신경 많이 쓰는 게 뭐냐면 옆통수 튀어나오는 거.
아,
그 포인트를 잘 찝어줘야 돼.
그거 툭툭 때리지 않고 얘기하면 안 돼. <laughs> 어? 어? 툭툭 때리면 좀 언짢네? <laughs>
제가 언짢으면 <laughs>
아, 그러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설명하다 보면. 근데 그 다운펌이라는 것도 있고, 어?
다운펌 이미 사라졌어요, 형.
그래?
네.
없어, 나 옆에 머리?
없어요. <laughs> 잠깐 들어봐요.
어쩐지 우수수 떨어지더라.
잠깐 들어봐요. 여기 이렇게 물을 묻혀서, 응?
잘하게.
아, 그러니까 물을 묻힌 이유는 아니 아니야.
내 바리깡 망가뜨리려고. <laughs> 내 바리깡 망가뜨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물을 묻힌 이유는 안 묻힌 게 제가 바보 같더라고. <laughs> 약간 왁스 바른 느낌 내보려고.
괜찮나?
<laughs> 네, 괜찮나 한번 발라봤어요.
지금 공정이 몇 프로 정도 됐나요?
지금 거의 한 90% 됐어요.
아, 벌써?
네, 90% 됐어요.
<laughs>
아, 훨씬 깔끔해지고 정말 멋있네.
진짜.
여기가 조금 튀어나왔으니까
그 어렸을 때 정글짐에서 떨어져서 그래.
그 정글짐에 떨어진 거를 내가 카바 쳐줄 거야. 오케이, 오케이. 봐봐.
좋아, 좋아. 아, 뒷머리 완전 깔끔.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아, 잠깐만. 여기가 조금
여기가 조금 저기가 조금 하다가 이렇게 올라와서 나중에 모히칸 머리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모히칸 머리 맞아요.
어?
정확했어요.
그러게요. 아까보다 조금 올라간 것 같긴 하네요.
아, 조용히 해.
<laughs>
일단 소연아, 그 문 걸어 잠그고 경찰 불러라.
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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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고?
됐어, 됐어. 머리 한번 감고 오세요.
어, 야, 털 많이 났는데?
<laughs>
털 자란 거 아니야?
부작용 아니야?
형 몸이 고장나신 것 같은데.
아니야. 최대한 조심해야 돼.
A few moments later.
옆머리 죽이기. 아, 뜨거. <laughs> 아, 죄송.
아니 얼마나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어? 나부터 죽이는 거 아니야? <laughs> 선생님, 앞머리는 어떻게 하나요?
앞머리는 내릴 거예요.
내려?
네.
풍성하게 내리나요? 아니면 포마드처럼 내리나요?
내려지는 대로 내릴 거예요.
아직 아무 생각 없나 보다.
아, 뜨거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와, 머리 진짜 빨리 마른다.
형 숱이 없나 봐.
와.
뭐라고? 숱이 없다고? <laughs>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내 나이에?
원래는 왁스를 해야 되는데 형이 포마드밖에 없대.
아,
그래서 내가 생각한 스타일링이 나올지 모르겠어. 자, 미리 내가 선빵 쳤으니까 <laughs> 이렇게 이렇게 군데군데 발라줘야 돼. 써봐.
그냥 내 느낌인데, 느낌만 먼저 얘기해도 돼?
아니요, 잠시만요, 형. 느낌 나중에 얘기하세요.
이제 나중 됐으니까 얘기할게.
아니야.
차단.
누른다고 눌러지는 게 아닌데. 자, 이제 느낌 얘기해줘도 돼?
네, 이제 얘기하세요.
한 90년대나 2000년도 초반에 그때 당시 아이돌들 있지. 그런 머리 해준 거 아니야? 위에? 어? 노이즈 알아?
아니요,
잼 이런 거 몰라.
잼은 들어봤어요.
형 머리 좀 감고 오면 안 돼요? <laughs> 그 왁스가 없어갖고는 지금 좀 짜증나네?
포마드는? 다시 올린다고 갑자기? 머리를? 어? 내리기로 결정해놓고서 올린다고?
내가 생각한 거는 원빈 얼굴에 <laughs> 이거인데 얼굴이 아니네.
<laughs>
얼굴이 잘못했네.
얼굴이 잘못했네 그러면.
네.
기다려봐.
잠깐만 봐봐요, 형. 지금 봐봐요. 어때요?
괜찮네. 아, 나쁘지 않네. 기다려봐. 이게 드라이를 이렇게 안 해가지고 머리가
<laughs> 짧아.
형 머리를 세울 거니까 다시 이렇게 좀 드라이기를 할게.
네. 네.
드라이질 살짝 옆으로 넘어가게.
음. 무슨 머리예요, 이건?
<laughs> 일단 뜻대로 되라 머리.
잘 나왔으면 좋겠다. 머리
<laughs> 자, 이제 잘 가려주시고. 자, 이제 살살 말려줘야 돼. 이거 살짝 옆머리는 좀 죽이고 이렇게.
죽여버려. 옆머리 죽여버려.
그리고 여기 같이 죽이고.
아.
죽여. 이 새끼 같이 죽여.
<laughs> 아, 죽여 죽여.
이 새끼 죽일 때 같이 죽여버려.
<laughs> 경찰 불러. 됐습니다.
와.
어때, 소연아?
오, 깔끔해졌어요, 훨씬.
소연아,
이제 사람 같지?
네.
내가 청담동 가서 그때 머리 잘랐을 때 있잖아.
네. 네.
그때 내가 했던 말이 있는데 원장 잡아. <laughs> 원장 잡아. 아, 깔끔하네.
거울.
잘했네.
표정이 안 좋아지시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예전에 했던 머리잖아. 이런 모르는구나. 예전에 했던 머리야. 약간 이런 스타일 머리야.
자, 밥새로이에서 뭐로 변한 거지? <laughs> 사람으로 변했다. <laughs>
이제 머리를 자르고 사무실에 가서 자랑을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이거 윙크 아님? 햇빛이 너무 세네요. 안녕하세요. 헤어 전문 유튜버 옆집형입니다. 충동. 어때? 아니, 잘 자르더라고. 남자 머리는 코이가 잘라줘도 되겠어.
자, 성공!
네, 성공!